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아이커 현입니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깨돌이입니다. 깨돌이는 이제 무지개별로 무지개다리를 건넌 지가요 3일 됐어요. 아, 네. 질문 하나와 요청의 말을 전해주셨습니다. 가족들과 떨어져서 살면서, 아빠와 떨어져서 누나와 형 집에 살면서 어떤 게 제일 좋았어? 라는 질문하고요. 요청의 말로는 가족 모두에게 함께하는 동안 힘이 됐었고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었다고 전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요청의 말을 남겨주셨습니다. 깨돌이하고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의 녹화를 시작하려 합니다. 깨돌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요, 바로 환하게 웃고 있는 깨돌이 앞에 서 있습니다. 어디 있냐면요, 현관문과요, 거실 그 통로 사이에서 저를 바로 맞이해 줍니다. 물론 예상은 했습니다. 예상은 했는데요, 이렇게 바로 이렇게 보게 될 줄은 사실 잘 몰랐습니다. 보통 제가 사후 교감을 하게 되면 어딘가를 이동하는 이동 경로, 보여지는 광경이라든가 그런 과정들이 보통 있는데요. 사후 교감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교감처럼 바로 딱 마주치게 돼서 사실은 예상을 한 이유가 뭐냐면요, 사망한 지, 그러니까 아이가 무지개다리를 건넌 지 최소 한 보름? 보름 안쪽으로는요, 집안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굉장히 그 빈도수가 높아요. 그래서 어쩌면 이 아이는 아직 집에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지만 바로 그냥 이렇게 볼 줄은 몰랐죠. 근데 이제 깨돌이를 보고 안녕 깨돌이라고 인사를 나누었는데요. 정말 지금 가족들한테 정말 미안한 얘기긴 한데요. 제 눈에는요, 깨돌이는 너무 건강한 모습이에요. 너무 늠름하고, 네, 너무 활기차 보여요. 지금 3일 정도면은 굉장히 한창 너무 가슴 아프고 집안에 아직 물건도 정리가 안 됐을 수도 있고 아이가 입었던 뭐 옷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가 있어서 마음이 아플 수 있는 상황인데, 제 눈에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깨돌이는요, 너무 건강하게 보이니까, 네, 활기 넘쳐 보입니다.
어쨌든 그런 아이가 지금 바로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아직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근데 말을 하지 않았는데도 깨돌이가 벌써 저에게 전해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전해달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있어요. 저 지금 여기 있거든요. 저 괜찮아요. 슬퍼하지 마세요. 전 괜찮아요. 이걸 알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가족들에게. 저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떡하죠? 어떻게 하면 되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응? 이게 무슨 얘기야? 뭘 어떻게 해? 라고 했더니 역시 가족들은 모르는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자기가 지금 여기 있는 걸 가족들은 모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모르지. 널 볼 수도 알아챌 수도 없기 때문에 당연히 모르지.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아이가요. 그렇지만 에코님은 저 보고 있잖아요. 제가 보이고 있잖아요. 라고 합니다. 그야 그러긴 한데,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상황이요. 와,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그러다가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둘러댔습니다. 나는 훈련을 통해서 미리 준비를 했지만 누나하고 형은 아직 훈련을 마치지 못했어. 그래서 아직 너의 존재를 알아챌 수가 없는 거야. 라고 이렇게 일단 전해주었습니다. 그런가요? 네, 이렇게 그런가요? 라고 약간 실망? 시무룩? 그런 표정이 잠깐 보여집니다. 대신 누나와 형이 깨돌이에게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 라고 전했습니다. 누나와 형 집에 함께 하면서 어떤 게 제일 좋았어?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잠시 생각하는 것 같더니요. 이렇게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어느 것 하나라고 꼬집어서 이렇게 말을 딱 집어서 말하기가 힘든데 라고 합니다. 내가 기준이 된 것 같아서 기뻤어요. 가족 모두 나를 중심으로 모이고 나를 찾아주고 나를 만져주고 하는 게 기뻤어요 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있는 것 같았어요 라고 합니다. 깨돌이는 그렇게 느꼈던 것입니다.
누나와 형이 깨돌이에게 꼭 전해주었으면 하는 말이 있으니까 잘 들어줘. 전해주신 요청을 말을 깨돌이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깨돌이가 우리 가족에게 함께하는 동안 힘이 됐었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대. 모두 다 깨돌이 덕분이었대. 이 말을 꼭 전해달라고 부탁받았거든 라고 전해주었습니다. 깨돌이가요, 내가 좀 그런 면이 있죠 라고 합니다. 웃으면서. 항상 엄마, 아빠, 그리고 누나, 형이 깨돌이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그리고 미안하고 사랑한다고 전해달랬어. 이 말도 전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요, 아이가 정말 기뻐합니다. 기뻐하고 있어요. 제가 이거 기뻐한다라고 말은 표현하긴 하는데요, 아, 이게 정말 이렇게밖에 표현 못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가 기뻐하는 표정이라든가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조그만 리액션 같은 것들도요, 이것도 전해주고 싶은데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너무 답답해요. 내가 누나와 형 그리고 가족 모두에게 전할 말이 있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저를 마지막까지 사랑해주고 기억해줘서 모두들 감사해요 라고 합니다. 행복했어요. 그리고 재미있었어요 라고 또 합니다. 그리고는 끝났나? 이제 그러고 있는데 미안해 할 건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합니다. 나는 가족 모두에게 사랑만 받고 왔는걸요. 나도 가족 모두 기억할 거예요. 너무 감사했어요 라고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니까요, 저는 일단은 교감을 이렇게 마쳤거든요. 근데 잠시 상황을 둘러보니까 이 아이는요, 한동안은 집에 있을 겁니다. 대부분의 어린아이 영들은요, 길게는 한 달, 작으면 보름 정도 집에 머물러 있는다고 해요. 네, 제가 한 달 내내 뭐 이렇게 뭐 지켜보고 그래 본 적은 없어서 모르겠지만, 그런 책들이나 애니멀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교육하고 알려주는 책들 같은 거 보면요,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아이들이 바로 무지개다리를 건너서 그곳에서 바로 어떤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지상의 집에서 잠시 머무른다는 얘기가 자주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도 오늘 교감을 할 때 어쩌면 집안에서 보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모습은요, 건강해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거나, 이 말을 참 하면서도 하나만한 얘기 아닌가 싶긴 한데 슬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제가 본 아이는요, 건강해 보였어요. 건강해 보였습니다. 또 궁금하신 게 생기시면요, 언제고 또 메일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바로, 요즘은 좀 상담이 밀려서 바로는 못 해드릴 것 같고요. 진짜 한 달이면은 빨리, 한 달보다는 최소한 한 10일 이상 정도 빠르게 아마 미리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엔 좀 많이 밀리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많이 힘드실 거라는 거 그냥 어림짐작으로 제가 느끼고는 있거든요. 감히 말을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저는 반려동물을 키우지 함께 키워서 무지개 다리를 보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마음을 몰라요. 유튜버를 통해서 어떤 그런 장면을 보면요, 저도 가슴이 너무 아파서 저도 울거든요. 막 울어요. 그러면 난 정말 못 키우겠다. 나는 이렇게 못할 거야 라는 생각에요. 정말 용기가 안 납니다. 정말 여러분들처럼 강아지들과 고양이들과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존경합니다. 정말. 저는 그 보낼 용기가 없어서 저는 못할 거예요. 아직도 그게 정말 매번 매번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아, 이번에는 입양을 하려고 한번 계획을 해봐야지. 거의 매주 생각을 합니다. 아, 이번에 한번 입양을 계속 한번 찾아봐야지 찾아봐야지 하다가도요, 이런 뭐 유튜브 검색하다가 아이 마지막 순간 같은 거를 영상을 보게 되면요, 나는 이렇게 할 자신 없어 라는 생각해요. 난 이렇게 못 보내, 이렇게 보낼 자신이 없어 라는 마음에 되게 힘들어합니다. 저도. 아휴, 누나의 견주께서도요, 기운 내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제가 본 깨돌이는요, <laughs> 건강해 보였습니다. 네, 활기 넘치고요. 약간 엉뚱한 면도 있는 아이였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